펄어비스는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펄어비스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팔, 삼십구 퍼센트 상승한 삼만 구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대비 약 사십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오만 구천팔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이만 육천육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삼백삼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일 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펄어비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, 사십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삼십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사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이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사 점 영육 퍼센트에서 약 팔 점 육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 약 십사 점 칠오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약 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천오백십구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삼백삼십육억 대비 약 구백사십사 점 칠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칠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백팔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이십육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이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팔백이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백사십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백삼십칠 점 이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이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펄어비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삼십 점 팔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이백이 점 팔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백십오 점 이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삼 점 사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십 점 팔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팔 점 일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육 점 삼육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십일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.
펄어비스의 시가총액은 이조 오천사백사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십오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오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삼천오백십구억 구천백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백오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칠십사억 이천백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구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오십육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백삼십팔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팔백이십삼억 칠천칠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삼백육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오백육십팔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백육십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펄어비스에 대해 이 회의 매수, 일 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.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육만 이천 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오만 사천삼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오만 사천삼백 원에서 오만 사천삼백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삼만 구천육백 원에서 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일 회의 중립, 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펄어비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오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